가수 혜니 씨, 가수 혜니 씨, 어 오셨어요. 아, 네, 잠시 네 기다려주세요.
우리 위나 씨 팀 중에서 리더 누구십니까?
찾았어요.
아, 네네. 어, 많은 분들이 어떤 팀인지 궁금할 수 있으니까요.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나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도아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나의 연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위나의 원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위나의 은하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께서 아무래도 멋진 우리 위나의 무대를 봤지만 위나가 또 어떤 뜻인지도 굉장히 궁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뜻인지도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위나는요. We가 영어로 we를 뜻하고 나는 또 한국어로 나 자신을 표현할 때 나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명 한 명이 모여서 우리가 만들어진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혹시 우리 위나가 얼굴도 예쁘지만 혹시 개인기가 있, 있는 친구가 있을까요? 볼 수 있어요?
그렇죠. 뭐 각자의 개인기가 있으면 여기서 보여주신다면.
네. 각자 다 있어요?
네, 다 있습니다.
아, 다, 다 있지만, 다 있지만 그래도 우리 시간 관계상 두 분만, 두 분만.
어, 다, 가장 자신 있으셨어요.
아, 누가? 가장 잘했어.
예, 예, 바로 예.
이분. <laughs> 안 되는데요? 네.
일단 동생부터 보여주는 게
아, 동생부터 어, 쇼를
아, 약간 꼰대가 있으시네요, 우리 위나에.
동생은 누구부터 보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없어요. 아, 어떤 개인기 준비되셨죠?
예.
저는 도라에몽 성대모사를 준비했습니다.
아, 음.
어, 도라에몽.
아. 자, 하나, 둘, 셋.
대나무 헬리장.
혹시 담배 피세요? 네.
아, 지금 그만하세요. 걸그룹이에요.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언니. <laughs> 언니가 준비한 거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어, 저는 명탐정 코난을 성대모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둘, 셋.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
어, 비슷했어요.
와! 어, 아니 저는 코난을 굉장히 좋아해서 어, 굉장히 비슷했고요.
이 정도면 우리 예, 리더분의 개인기를 안 볼 수가 없죠. 예.
아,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서서 다리를 찢어보겠습니다.
어, 잠깐, 잠깐 이쪽 다칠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은 이쪽으로.
네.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옷핀에 집어넣어서 하나, 둘, 셋. 짠! 집어넣어서 많이 안 올라가네요, 여러분.
이야.
들리 씨도 이거 가능하잖아요.
아, 저는 치마를 입어가지고, 네.
아,
다음에 바, 아, 안에 다른 걸 안 입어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네. 아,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혹시 위나 친구들에게 궁금한 거 있으신 분?
네. 저 청소년이 있기 때문에 지금. <laughs>
네, 위나 친구들에게 궁금한 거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이게 궁금하다. 손 드시고 한 분만. 아, 나머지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예.
네.
준비됐어요?
백덤블링 이런 거 되나요?
네, 제가 옆돌기를 취미로 하는데
이야, 아유, 정말이네요. 야, 야, 이게 개인기가 지금 점점, 예.
좀 화려한데요?
어, 굽이 칠 센티미터예요.
괜찮아요?
아, 조용하네요. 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와! 와.
많은 걸그룹, 많은 걸그룹들의 인터뷰를 해보았지만 정말 각양각색의 예, 개인기를 함께했습니다.
이야. 네.
이곳이기 때문에 볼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다시 한번 우리 위나 친구들 앞으로 더욱더 예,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라고 어, 마지막 여러분들 큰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걸그룹 위나였습니다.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